안 풀리네, 안 풀려.
숏 오픈이었어요. 쇼딘 하나, 쇼딘! 라플 쇼딘, 피사십. 패스 쇼딘, 피사십. 삼스나, 삼스나.
어휴.
그건 나온 거 없어요.
실각조.
왼벽. 어, 실각.
했는데. 하나, 둘.
쇼답, 쇼딘으로. 하나 쇼딘으로. 하나 못 봤어요. 얘가 쇼딘 있다네.
실각조. 나이스. 얘 라스트. 아이 컨택. 백샷. <laughs> 오빠 따위. <laughs>
까비, 까비.
음. 나이스. 하나, 둘에 라플 하나. 폭 하나 더.
이퍼.
하나, 하나, 라플 하나. 나 직구 하나, 하나.
아, 실각스나.
생활 앞에.
실, 어, 라, 라플, 라플이
어, 나 왜 이렇게 못 맞추냐.
정면.
피일이다. 이거 라플 필.
삼박.
얘 필, 필, 라플 필.
아, 나이스.
알자. 아, 나 반시야.
얘 피 육십. 반피, 반피. 일이다, 일. 얘도 양념이야.
아, 앉았어, 이씨.
어, 와, 나이스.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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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폭박. 나이스. 나이스. 얘 라스트 스나.
저 위에, 위에. 왼쪽이, 왼쪽이.
왼쪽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양면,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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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어, 이거
배 아파.
직구의 대각.
어, 폭 다 맞았네. 존나 아프네.
아, 가운데.
라플.
설대 직각, 설대 직각.
설대가 순한데.
아, 아, 설대, 설대.
설대, 설대쪽 그대로인 것 같은데. 컨트까지 안 보여.
설컨이, 설컨이. 설대 인, 설컨 사이로. 나이스.
라블.
쓸강 안 보이고. 쓸강.
라블, 라블.
나 머리 녹이 좀 올라갈게.
안 보이는데? 한 건 뒤인. 한 건 뒤. 나이스, 나이스.
필다.
사하나라도. 다우도 정면 라플.
아, 반샷, 반샷.
다우도의 정면이었는데.
짐승의 필, 아.
숏 하나 있다. 어, 라플이 설대가 있을 것 같은데.
짐승 필.
정면.
쇼전진 조심해.
숏 라플. 첫 번째까지 안 보이는데.
아, 쇼녹이네. 슬리컨 바뀌었다.
나이스.
머리 체킹하네.
응.
쇼 나온다.
나이스.
쇼다운. 이 반샷! 비! 아이씨.
일, 일이다, 일.
아.
아이씨!
실각스나.
까비, 까비.
안에. 아. 라플 필. <laughs> 나이스. 홀대, 홀대, 홀대.
진짜 짝방 있고.
아, 짜증나.
포, 포, 포.
네, 아,
<laughs> 정면. 라블. 시영시영. 어, 스나 먹었는데? 스나 하나, 라플 하나. 어, 와이자. 얘 홀대걸? 어, 홀, 어, 야, 아, 내 거, 내 거. 진심. 오빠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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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laughs> 삼십칠.
나이스.
폭 하나. 내가 포포포.
나이스.
라플도 폭 하나랑. 어, 오빠. 홀대. Y자, 홀대로. 딸. 폭 안 빠졌어. 한 개, 한 개. 홀대. 홀대라.
그냥.
폭 두 개. 폭 두 개.
나이스.
폭 하나 더. 폭 하나 남았나?
나이스.
진짜 쇼, 쇼바다, 쇼바다. 째고 있었거든. 나이스. 아유.
와.
짧아. 다운. 실각 앉아서 <laughs> 예샷 쏘네, 저거. <gasps> 차타 칠십.
완전 라플.
나이스. 얘 칠십 피. 소코. 소코. 소코.
나이스.
나이스.
왜 무섭지?
비꼬아.
저 말이 왜 무섭지?
<laughs> 비꼬아. 나이스. 쇼스나. 아, 나 반샷 맞았다.
진이, 진이 반포.
폭격 피사십. 폭격 피사. 한 건데 쇼인가? 쇼바닥, 쇼바닥 피사십.
사오도, 사오도.
나이스.
이거 피 오십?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짤.
쇼잉 다운.
네. 그대로, 나이스. 초성 권한발, 나이스. 예피 삼십사, 패스포. 설건 사이, 설대, 설대 뺏고, 설대.
아. 이 환이,
필, 필.
이십, 이십, 이십.
다시 한 번 해줘.
나이스.
아비.
조잉 다운.
네. 그대로, 나이스. 초성 권한발, 나이스. 예피 삼십사, 패스포. 설건 사이, 설대, 설대 뺏고, 설대.
아. 이 환이,
필, 필.
이십, 이십, 이십.
다시 한 번 해줘.
나이스.
아비.
진짜 왜?
뽀기, 뽀기 폭 맞았어.
말렸어, 말렸어.
그니까 저거, 나이스. <laughs> 사오도, 사오도의 정면. 왼쪽 없고. 짝방인, 오른쪽. 어디 간지 몰라. 포트, 포트.
뽕 넣어줄게!
나이스.
어, 손가락이, 기억자.
라플인가?
음, 라플이야. 아, 안 보인다.
어, 금잘 아니야, 뭐?
나이스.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꾸기, 꾸기 반피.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꾸기 반피. 실각대.
아, 하나 더 있다. 반피, 반피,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어, 창현스 필. 레드.
나이스.
S 방에.
슛, 깜짝아. 깜짝아. 짧게 나오는데? 깜짝아.
아, 다 둘 다 추좀 땡기고 있어가지고, 보기가 싫어.
나 머리 간다. <laughs> 머리 간다. <laughs> 왜? 왜? 시각. 알겠습니다. 얘. 아, 깜짝아. 시각이 아니. 아, 깜짝깜짝 놀라는데, 그래서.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라플들.
홀드레이저, Y자 크리스.
배, 기, 짝방, 짝방.
홀드 엇각. 아, 내가 말린다. 짝방.
그냥 한 거야. 나이스.
나이스.
쟤네는 왜 자꾸 같은 자리에 나오지? 죽으면서? 짝방 있고, 짝방 있고.
권한발, 오른쪽. 권한발!
아, 가비.
짝, 나이스. 정면. 상건디.
나이스.
아, 왼발, 왼발, 왼발.
아, 망했어.
격자.
키보드가 가다 말아.
삼박.
삼박. 버니.
아, 아, 이뻐. 얘 오빠 버닝 잘 써.
기역자, 기역자 쓰나. 대한 앞을.
스나. 쭉 가자. 테스코.
나이스.
컨디?
음, 얘 라프래.
아, 그럼 빨리 설대 쪽인데?
쓰리까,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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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구, 직구, 직구. 설대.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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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거지 나이스.
나이스. 이걸 이겨?
나이스.